홍대 입구 도착했습니다. 유! 마치 거울인 듯이 여기서 나의 룩북을 체크를 해주고 오늘 멋진 부츠까지 신고 왔고요. 아, 나는 맨날 핑크야. 진짜 핑크, 나 진짜 핑크 좋아하나 봐. 그리고 오늘은 처음으로 이 효쯔 작가님 가방을 메고 왔습니다. 이게 제가 맨날 보부상이어가지고 이 가방을 한 번도 매지 못했는데 멋지게 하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들고 나왔어요. 근데 이게 미니백을 막상 들으니까 오히려 뭔가 속세에서 벗어난 느낌? 자유로운 느낌? 그리고 이거는 우리 작가님들 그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선물 준비했습니다. 저 너무 배고파가지고 먼저 카페 가가지고 뭐 이것저것 좀 먹고 올게요. 이 서울 여행 시작! 짜잔! 지금 이 거울 폰 뒤에 이거 맥세이프 맥 동그라미랑 이 거울이랑 너무 닮지 않았어? 네? 안녕. 홍대 소품샵 BEOK 홍대점입니다. 홍대점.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요. 여기 입점한 지 지금 제가 한, 어, 한 이 년은 됐을걸요? 근데도 한 번은 안 와봤어. 이유! 이유! 서울 여행의 첫 코스입니다. 들어가는 거 맞지? 아, 요즘에, 요즘에는 좀 이런 게 마음에 들어요. 이런 좀 감성적인 거? 이렇게 좀 자연 담은 거? 이런 게 예쁜 것 같아. 어, 이거 파우치다. 나 노트북 파우치 필요한데. 어, 예쁘다. 이런 것도 예뻐, 요즘에. 얼마지?
나 그 교보문고에서 책.
어, 이러고, 이거가 지금 제 마음을 확 사로잡았는데, 이 작가님 그분이시죠? 그, 그래, 데코보코 작가님. 데코보코 작가님 거는 진짜 그 다꾸를 하고 싶게 생긴 스티커들이다. 그리고 이 모조지가 제가 다꾸를 이제 시작해보니까 쓰임이 진짜 좋다는 걸 이제 깨달았거든요. 아, 여기 이렇게 또 샘플까지 다 해주셨네? 직접 준비하신 걸까? 살까, 뭘 살까?
이것도 예쁘다. 근데 저는 뭔가 다꾸 할 때 은근히 초록색, 초록초록한 것들을 은근히 쓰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좀 큼지막한 것들도 쓰기가 좋던데. 이거 너무 고퀄이잖아. 이거 진짜 귀엽다.
해보, 그런 거 해보지 않았어, 어릴 때?
응? 이건 갖고 싶은데요?
도자기.
음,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우와. 뭐야? 일단 모조지 중에 하나는 살 것 같고. 커피 벌스데이 도착. 어, 되게 멋지다. 뭔가. 오, 이렇게 향이 피어 있어요. 일 등으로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일 등 도착. <clears throat> 어디로 앉을까? 아무래도 우리는 셋이니까 여기 앉는 게 좋을까? 여기 앉는 게 좋을까? 아니면 딸피?
이거.
얘로 선택.
네.
만났습니다.
오셨다.
오! 셔츠! 셔츠 작가님!
아, 맞구나. 블로그 열심히 찍으시네.
<laughs> 카메라 폰.
아.
<laughs> 유튜버가 될 거야. 네.
저기서 나구모나 신이나
어?
여기서 귀여운 가챠 뽑을 수 있어요.
아따 만만해. 우와. 아, 이렇게, 아, 그냥 랜덤이구나, 모든 것이.
이거 랜덤이에요. 다 랜덤이에요.
헐.
원래 이렇게 이렇게 드르륵 돌려서 뽑는 건데
어. 너무 좋아.
이거 다 꺼내놨어. 귀여운 거 있어. 얘가 원래 아저씨인데 아저씨가 고양이로 바뀐 거예요.
어. 에?
근데 똑같은.
아, 헐, 이럴 수가.
<laughs> 근데 진짜 귀여워.
<laughs> 아저씨 좋아.
아, 아.
똑같은 건가?
네, 쥐상 두 개 드릴게요. 네.
쥐.
얘는 이제
아, 여보, 아까 머리끈. 음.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이거. <laughs>
<laughs> 다 귀여운데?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네.
네.
한번 해봐야지. 헤헤. 사팔구. 비밀번호 사팔구. <laughs> 또 영상을 찍다 보면 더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
맞아. 가챠 처음 해보시죠?
네. 이런 건 처음이에요.
아, 어, 오. <laughs>
에.
할 수 있다.
<laughs> 어, 손가락에.
있다.
어, 너. 오,
어, 핑크색인데?
응? 아까 그 친구인가? 어? 어? 아, 아. 그 메인에 있던, 어.
그, 어, 메인, 근데 메인이 제일 여기서 미는 애긴 해요.
아, 그래요? 이 주인공?
응.
오, 나 어려워.
오, 오, 진짜 귀여워.
아! 어, 진짜 주인공, 주인공 맞네.
응.
헐.
너무 귀엽다. 그, 이거 있잖아요.
와, 이, 예.
여기 나와 있는 종이 얘도 다꾸해서 붙이면 좋아요.
네. 헉! 오!
왜냐면 나 여기서 못 뽑은 지 있으니까.
응. 어, 진짜 기분 좋다.
응.
우와, 다꾸템.
응, 저 다꾸 하면 돼요.
다꾸템 개차?
<laughs> 작가님 스타일이에요.
헤헤. 아, 그러니까, 아, 저 말장난도 너무 좋아. 내가 참 좋아하는 의미.
그니까.
<laughs> 그놈의 의미.
의미 있는 거.
음. 와.
환영한 작가다.
나무가 돼버렸네.
운동해야 되니까.
에.
먹는 방.
이거 아줌마 앞에 쓰네요.
네.
어, 이 아주머니 귀여워.
좋아하는.
나는 외계인 앞에서 써야지. 걱정, 아, 걱정 생각하기 싫은데 어떡하지? 이거 왜 걱정한 거지?
아, 가볍게 써요.
아, 그...
진짜 어, 이거 이렇게 파나 봐요.
뭐예요?
쥐, 코딱지만 해요.
우와.
귀여워.
아, 와.
어, 귀엽다.
이거 하나 사야지.
이거 그냥 이런 데 아무 데나 달 수도 있는 애들이네.
아, 얘네들끼리도 연결 연결인가?
아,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끄트머리가 없구나.
응, 응.
어?
골라 골라 통핑.
아, 이 맛이네. 맛들이네, 맛.
아, 요런 데다 다는 거다. 여기다 다는 거네, 요런 데. 요런 데.
아, 대왕에다가.
응, 응.
응.
어?
아, 뜨개구나.
뭐야?
뜨개인가.
그냥 코스터?
응.
아,
어, 이거 귀엽다.
카드 지갑?
응.
응, 카드 너무 귀엽다, 얘.
이거 진짜 귀엽다. 응,
이렇게 같이 매치해둬도 예쁘다.
어, 이거 귀엽다. 이런 거.
수다쟁이 자격증?
응, 응, 응,
우와, 진짜네. 어머, 귀엽다.
응. 너무 귀엽다.
저는 이거 깜찍한 사람의 물건, 대단한 사람의 물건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응, 귀여워.
원래 이럴 때쯤 하는 거지 뭐.
세상에 귀가 이렇게 달렸어.
잉, 진짜 귀엽네. 머리끈을, 머리끈 해달인 줄 알고.
이게 진짜, 아, 이거 이거잖아요.
아, 진짜. 뭐야? 아, 형체가 너무 똑같아. 어, 사이즈도 똑같아.
어,
어머. 아, 이거 봐요.
이거 이렇게 했어요.
진짜 똑같아. 어?
오.
<laughs>
봤어요.
뭐야?
눈 마주쳤어, 지금.
눈 마주쳤어요? 아! Hey!
귀여워.
Hey, man!
어, 얘 귀엽게 잘 있네.
응, 비슷하게
어. 어.
어, 얘 너무 뽀송하게 있는데요?
진짜.
어. 어, 헤이 맨. 아기랑 같이. 안녕하세요.
어, 너무 잘 있는데요?
음,
응.
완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판매가 잘 되나 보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썸네일.
유튜버 다 되네. 나만 나는데?
아, 그래. 어, 어떡해. 비좁.
어, 이거 나 갖고 싶었는데.
<laughs> 바로 집어버리기.
제가 고민했거든요.
들어오자마자 만났어.
뭐예요, 이게?
이거 키링인데 소다 키링인데 귀엽죠?
어머, 어머, 어머. 어,
얘네는 뭐예요?
다 다마고치 캐릭터예요.
그...
어, 얘네 너무
아, 얘네가 다마고치구나.
응.
오, 좋은데요?
꽉 차 있었는데.
기분 좋은 모습 아닙니까? 어, 이거 귀엽다.
그쵸?
어,
어, 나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뭔가.
내가 귀여워.
진짜 귀여운데?
나 좀 사야 될 것 같아.
잘 어울려.
응.
어.
저 여기 와서 돈 안 쓴 적 한 번도 없어요. 왜 이러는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어, 얘도 귀여운데. 미치겠네.
나도 날
다? 둘 다 살 수 있는데. 아, 나 두 개 다 사고 싶다. 만 구천오백 원. 아, 네.
핑크가 만 구천오백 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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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수집하는 사람이 있다.
진짜 그렇겠다.
그래서 이게 조그만해? 좀 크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
아, 이렇게 두 버전으로.
응, 응.
어, 저 위에 쟤네들도 너무 귀엽다. 여기 진짜 자랑할 만한데?
<laughs> 이런 거 진짜
응. 어, 편의점?
그런 것 같아.
편의점 느낌?
카페인가?
메이드바이.
메이드바이.
연남. 오, 귀여워.
귀여워.
뭐 하실래요?
이유.
이거 다이어리 붙일 거예요, 지금.
진짜요? 한 번 더 찍어요.
네.
그래요?
어.
귀엽다. 귀엽죠?
음. 음. 어떻게 한 건가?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신기하다. 어떻게 한 거지? 스캔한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스캔해서 뽑은 것 같아요.
우와, 진짜 꾸밀려면 이렇게도 꾸밀 수 있는 거구나. 이거 끼니?
아, 끼니 디자인.
응.
어, 좋아, 좋아요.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어떻게 한 거지?
이 픽셀, 다 픽셀 아트 하시는 분인데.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헐.
진짜?
어, 이것도 뭔가 킹받고 이거 뭐예요?
<laughs>
완전 어이없는데? 어, 귀엽다.
그리고 핸드폰에 붙여도 귀엽다.
응. 뭐야? 거, 거울 거시기, 네. 거울 거시기. 거울 거시기 영상이고, 겉셀 한 번만 찍.
네.
그렇게 시키고, 모자라면 더
좋아요. 네.
응, 네.
시키시고. 그리고 술을,
네.
사케도 있고, 하이볼.
응.
아, 이거 맛있는데, 우메슈. 매실하이볼.
귀엽다.
어, 하늘 보고 있는 애구나.
남색이죠? 아, 얘 귀엽다. 아, 나 까만 거 뽑고 싶었는데 남색이지만 괜찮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게 뭐지? 기다리고 있을게였나?
아, 아, 비슷해요.
기다릴게.
아, 언제 오려나?
음. 아, 기다리고 있을게. 왜요? 마음에 안, 어, 내보다! <laughs> 아, 감사해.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거의 버리. 아, 이거 좋아하시잖아.
네, 저, 저한테 일 등.
어.
내 마음속 일 등. 우와.
아, 내 맘은 꼴등인데.
어? 근데 이거 다시 보면은 여러 방면에서 표정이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맛있죠?
응.
아, 히- 뭐지? 슈츠 작가님 저 아까 카페에서 느꼈는데 닮은, 닮은 연예인 생각났어요. 헐, 대창? 와, 미치겠다. <laughs> 일어난 그녀들. <laughs> 비대칭 안경인데요? <laughs> 아, 귀엽다. 아, 귀여워.
내가 되게 신나 보여서.
어, 미치겠다. 아, 진짜, 뭐, 웃긴 말 하기 전에. 내장 나와요. 오. 예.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저요.
네. 히히.